우리 수녀원에서는 뭐라 하는 줄 알아요? 우리 수녀원에서는 뭐 병원 사업, 교육 사업, 의료 사업 뭐 이런 거 안 합니다. 우리는 사업이 없어요. 우리는 정말 가난한 사람, 후코 신부님 영성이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 서리에서 그들과 함께 그들처럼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수녀 생활은, 우리 수도의 수녀들은 수도복부터가 다릅니다. 다른 스님들은 보면 좀 더 이렇게 귀티가 나고 좀 고고하게 보이고 좀 뭐가 이렇게 좀 근엄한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우리 수녀복은 딱 청소부 차림입니다. 이 수건부터가. 청소하러 가는 사람. <laughs> 그래서 우리는 그들 가운데서 그들처럼이거든요. 옛날에 제가 그 서울 범천 사동 노, 무슨 또 봉, 아유, 그 이름이 지금 탁 안 나오네. 서울대 위에 그 사는 그 달동네 거기가 좀 살았거든요. 거기 사는데 처음 제가 가서 깜짝 놀랐어요. 거기가 이제 그 피난민들, 또 이렇게 그 무, 무허가 그 건물에서 이렇게 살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철거하면서 갈 데가 없으니까 그 달, 무슨 그 산골 같은 이렇게 조금 천등성이에 천막 쳐놓고 살았던 천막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이제 거기 발령을 받고 또 가서 보니까, 와, 이게 집이냐? 이상하더라고요. 이상하게 이렇게 위에다가 그냥 그 갑바 있잖아요. 그 지붕이 갑바가 덮어놨어요. 그리고 뭐 이상한 판자 쪼가리 이렇게 해가지고 지어놓고. 그래서 첫날 저녁에 제가 거기 자는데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우리 그 방 딱 한 칸이었고, 그다음 부엌 조그마한 거 하나 있었어요. 딱 그러고 사는데 우리 수녀 둘이가 사는데 같은 방에 같이 잤어요. 그런데 그 달동네 사는 그 사람들이 늦게까지 뭐 식당이고 어디고 일하고 밤중에 올라와요. 그럼 투벅투벅 올라오면은 그 판자 하나 대놓았으니까 뭐 소리 다 들리잖아요. 그럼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나중에 이제 한 달쯤 지나고 아, 저거 누구 아빠 발자국 소리, 저거 누구 엄마 발자국 소리, 그 분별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 좀 그것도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김장할 때 있잖아요. 참 제가 그때 참 깜짝 놀랐습니다. 밤 새벽 열두 시나 한 시나 이렇게 되면요. 우리 그 천막 무슨 그 판자문 그까지 밀면은 열리거든요. 뭐 장, 잠그는 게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밤중에 우리가 자고 있는데 그걸 푹 열고 들어와요, 사람들이. 그러면 깜짝 놀래가 우리가 일어나서 보면은 그 우리 이웃에 사는 엄마들이 밤늦게까지 식당이고 어디고 일하고 와가지고 그때 와서 뭐 열한 시나 열두 시나 와가지고 김장을 해가지고 또 없는 사람들끼리는 참 잘 나누고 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엄마들이 김장해가고 그런 한 새벽 한 시고 두 시고 그걸 들고 김치 갖다 주러 우리 집에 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요? 잠옷바람으로 <laughs> 나가서 그 김치 담아서 통에 넣어놓고 그릇 돌려드리고 그랬어요. 근데 어느 날은 저희들이 이렇게 자고 있는데 어떤 엄마가 막 피투성이가 되고 우리 집으로 막 차고 우리 방으로 뛰어들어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는지. 그래서 얼른 그 엄마를 우리가 숨겼어요. 숨겼더니 조금 있다 아니나 다를까 할아버지가 온 거예요. 그 아, 아저씨가 와서 우리 집 사람 내놓으라 그러더라고요. 없어요. 우리가 없어요. 그러면서 문을 확 열어 보였어요. 우리가 <laughs> 숨겨놓고는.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니 없으니까 가시더라고요. 그 뒤에 이제 제가 따라 올라가 봤어요. 그 할아버지. 온 전신에 피투성이에요. 그래서 내가 아저씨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연탄 집게를 가지고 찍었대요. 이 부인을. 온 전신이 피, 피투성이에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그냥 가만히 있다가 아저씨, 저도 조금 덜덜 떨리더라고요. <laughs> 덜덜 떨리는데 그놈한 척 하면서 아저씨, 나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이 뭐예요? 온 전신에 피잖아요. 나 신고할 거예요. 아저씨 감옥 가야 돼요. 그 아저씨를 제재할 수 있는 거는 그것밖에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그러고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근데 그 아줌마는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뒷날 가보니까 집이 깔끔하게 청소되어 있었어요. 어, 그 아저씨가 이제 감옥 갈까 봐서 다 청소해 놓은 거예요. 예. 그만큼 그 마을이 좀 각박하더라고요. 우리가 거기에 들어가서 보지 않으면은 이해할 수가 없는, 이해할 수가 없는, 아, 이렇게도 사람들이 사는구나. 사람들이 이렇게도 살아가고 있구나.
아, 이런 사람, 이런 삶도 있었구나. 제가 거기에서 배웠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도 참 정은 있어요. 그 김장했다고 그 정말 피곤한데 그 김치 한 포기 들고 우리 집에 오겠습니까? 저것도 안 가요. 안 했을 것 같아요. 옛날이 아니었죠. 그렇게 뭐 짜더라. 그런데 이렇게 볼 때에 제가 아하, 없는 사람이 더 나눌 줄을 알구나. 요즘 아파트에 보세요. 옆에 사람 죽어도 모르잖아요. 근데 그 없는 판자촌이니까 한 집에서 라디오 볼륨 크게 해놓으면요, 세 집, 네 집, 다섯 집 건너편에까지 다 들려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뭐라 했느냐 하면은 울도 담도 없는 집이 아니라 울도 담도 벽도 없는 집이라 했어요. 뭐 판자 하나 그거 무슨 뭐 이렇게 우리가 아주 가난하지만 이런 연대를 하고 살 때에 이 희망의 순례를 할 수 있을 때 연대해가지고 그러면은 우리가 훨씬 희망이 있습니다. 제가 어제 어제 제가 어떤 청, 청년이 아니고 이제 육십 대 된 사람이네. 그때 청년이 제가 마산국립결핵병원에 있을 때에 이십 대 청년이 들어왔는데 부모가 좀 가난하게 가난하게 살고 건강이 너무 결핵 걸리고 귀가 안 들리고 해가지고 어느 날 보니까 성당 안에서 막 펑펑 큰 소리로 울고 있는 거예요. 그 청년이. 그래서 내가 왜 우니? 했더니 이제 지 이야기를 쫙 하더라고요. 그래 이제 병원을 한번 데리고 가봤더니 이 고막에 그 어떤 이상이 있어갖고 어릴 때 치료를 안 했기 때문에 귀가 안 들린다는 거예요. 그럼 이건 대수술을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거기서 병원 생활을 쭉 하고 퇴원을 해가 나갔어요. 한 사십 몇 년 될 거예요. 안 만난 지가. 근데 갑자기 며칠 전에 문자가 하나 온 거예요. 제가 그때 교리를 해줬거든. 예비자 교리를. 그래서 그 사람이 거기서 영세를 했어요. 하면서 내가 보니까 야, 너 의지할 데도 없고 누가 좀 보살펴 줄 사람도 없으니까 보살펴주고 의지가 될 만한 분을 대부로 시켜줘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정말 골라서 골라서 대부를 한 분을 시켰더니 그분이 내가 사세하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더니 대부를 해주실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정말 아들처럼 보살펴 주시더라고요. 그러고는 이제 그분이 퇴원하고 나갔어요. 근데 그게 이제 좀 특별한 아이였기 때문에 제가 제 기억에는 남아있어요. 이름까지. 어, 프란치스코고 뭐 본명도 알고 이름도 알고 다 기억이 났어요. 근데 뭐 그 어디 설, 우리가 뭐 소식을 전하거나 아무것도 없었는데 내 폰에 누구의 대자인 누구입니다 하고 문자가 오고 그 다음 전화가 왔더라고요. 문자 먼저 띄우고, 왜냐하면 내가 모르는 번호는 안 받을 거다 싶어 지금 문자를 띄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면서 하는 말, 수녀님 내가 한번 보고 싶어요. 꼭 보고 싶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도 보고 싶다. 나도 보고 싶다. 정말 어떻게 사는지 어떻게 변했는지 보고 싶더라고요. 아, 나도 너 정말 보고 싶다. 아니, 아니, 잊을 수가 없는 아이다. 내가 이렇게 했거든요. 그 사십 몇 년 만에 어제 만나서 점심을 같이 했어요. 지가 점심을 사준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네 점심 사주면 내가 기쁘게 받아 먹을게. 그래서 둘이 같이 점심을 먹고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열심히 산 아이예요. 기도 아주 어떤 분의 도움을 받아서 아산, 서울 아산병원에서 수술을 잘해 기도 잘 떨리고, 그동안에 자기 공부도 이제 이렇게 하고 막 이리 이리 해가지고 열심히 살아서 지금은 서울에서 자기 집 지니고 딸을 있고 부인도 있고 열심히 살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네가 열심히 살고 능력도 되는 아이기 때문에 오늘 점심 편하게 얻어먹는다 내가 그렇게 했거든요. 그리고 만나고 나니까 너무 기뻤어요. 그 사람도 너무 기뻐했고. 그래서 내가 헤어지기 전에 우리 서로 한번 내가 니를 안아주고 싶다. 그래서 제가 한번 안아주었어요. 그 아이를. 아이가 아니지. 육십 대인데. 저에게는 항상 아이예요. 요게 바로 우리가 희망의 순례고 공동연대입니다. 예, 공동연대예요. 그러면서 그 분이 뭐라 하느냐면, 수녀님 나 이제 살만합니다. 서울에서 집도 있고요. 뭐 경제적으로도 괜찮습니다. 그래 너 보니까 뭐 괜찮고 해서 내가 오늘 점심 하나도 부담 안 된다. <laughs> 정말 제가 기뻤어요. 정말 기뻤어요. 하나님이 볼 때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제가 이렇게 기쁠 때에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요. 그러니까 아주 희망이 없는 불쌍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가서 아주 성인으로 하나님과 만나게 될 때 얼마나 기쁘겠어요. 요게 이제 희망의 순례자들이 해야 할 우리 자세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훈이에요. 아, 너무 좋아요. 이 희년의 로고가. 예. 그래서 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예. 삶의 암흑 속에서 우리는 희망의 빛을 잡고 붙잡게 됩니다. 이 희망의 낯을 체험할 수 있을 때, 여기 체험이 안 되면은 우리 삶에는 어떤 갱신이 있을 수 없습니다. 어떤 희망의 삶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십자가가 희망의 닻이 되고 희망의 상징이 되는가? 그것은 너무도 자명하게 예수님의 십자가 덕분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여기 보세요. 그렇지요? 희망의 닻이 됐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으로 마지막으로 파멸되어야 할 원수인 죽음을 영원히 물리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희망의 순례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한 다른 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답을, 그 답을 체험으로 알기 위해, 알기란 결코 뻔하지 않고 또 정해진, 정해진 길도 없어요. 그런 까닭에 여기에서 죽음이 단순히 우리 육신의 죽음만을 가리키는지는 좀 더 묵상해 볼 거리가 된다. 여기 이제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현세의 일상 속에서도 죽음은 얼마든지 체험될 수 있는 까닭입니다. 여하튼 어떤 죽음의 형태라도 바로 그 죽음을 이겨냈기 때문에 십자가가 도리어 희망의 상징이며 구원의 상징이 됩니다. 그러니 그 십자가를 단단히 붙들고 순례를 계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는 이 십자가가 질질 꺾고 가거나 안 그러면 십자가를 그냥 내동댕이 치거나 우리 성모울타리 삶 속에서도 얼마든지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살지 않으면 그런 사람이 됩니다.
예. 그래서 순례와 신앙이라는 것. 사실 믿음과 희망 없이 순례는 아무 의미도 얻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희망 없이 우리가 지금 내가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살고 싶다 하는 희망이 없는 사람은 발전이 없습니다. 그리고 의지, 삶의 의지도 없습니다. 고통을 못 참아냅니다. 그래서 순례의 끝이 내가 믿는 분을 뵙는 것이고 그분께 내 진실한 믿음을 고백하며 그분 안에 쉬는 것이라면 순례의 여정이란 곧 다같이 예, 신앙의 여정입니다. 순례의 여정은 곧 신앙의 여정입니다. 이제 이 다 이 꼬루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이제 이렇게 납득이 되지요. 예. 그래서 이 희망의 로고라는 게 내가 이렇게 하면서 너무 좋게 잘했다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세례성사로 교회 안에 들어섰다고 해서 우리 신앙이 처음과 꼭 같지도 또 한결같지도 않음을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수한 방향, 방황의 광야와 거친 산과 황량한 들판을 지나며 나아가는 순례라는 표징은, 여기 순례자지요. 순례라는 표징은 참으로 자연스럽게 신앙과 맞닿는다. 그래서 이 순례자의 바로 옆에 희망의 닻이 있습니다. 요거는 바로 십자가에서 나온 희망의 닻. 그래서 교회 자체도 순례하는 하느님의 백성이라고 또 제이 차 바티칸 공회에서 강조하고 있어요. 교회 자체가 순례하는 하느님의 백성이다. 그래서 이 순례라는 말이 지금 우리한테 조금 이해가 되지요? 예. 그래서 어려움이 깃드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까지 순례하는 교회는 성사와 현세 제도 안에서 지나갈 현세의 모습을 지니고 하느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피조물들 사이에 살고 있다. 이 교회 헌장 사십팔 항 참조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이 차 바티칸 공회에서 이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순례와 신앙의 관계를 이처럼 잘 묘사하기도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이 로고에 완전히 반했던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하느님 백성이 광야를 헤매며 나그네 길을 계속 갔던 것처럼, 보세요. 구약의 하느님 백성이 광야를 헤매며 나그네 길을 계속 갔던 것처럼 새 하느님 백성 또는 영원한 도읍, 하느님의 나라를 향해 순례를 계속해 우리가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 백성이 바로 신앙의 공동체이며 성모울타리 공동체이며, 이는 나 개인의 신앙이 공동체와 연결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공동체가 실은 나를 받쳐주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여기 이제 그걸 무슨 소리냐. 서로 껴안고 있고 하나를 이루는 이 로고에서처럼. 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느 누구도 저 혼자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우리가 우리에게 명확하게 알, 나만 구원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공동체고 하느님 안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순례하며 신앙하는 공동체인 교회에서 나는 그 교회의 구성원이면서 또한 교회 자신으로 하나를 이루고 있다. 이 말이 이해가 되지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좋았습니까? 딱 다섯 시 십 분이네. 원장님 딱 다섯 시 십 분입니다. 예, 영광송하고 마칠까요? 예. 다 같이 정성대히 합시다. 성부와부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아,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 밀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아, 참 빵 잘 만들어요. 아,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아, 진짜 맛있다. 어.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음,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이, 삼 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어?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이, 삼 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 냉동실에도
음, 음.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음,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음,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음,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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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